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현재 엑스알피 가격은 삼천삼백이십이 원, 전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삼천삼백사십오 원, 저가는 삼천삼백이 원이죠. 자, 한동안 빠지던 게 드디어 숨고르기를 하는 모습인데, 그런데도 아직 시장은 활발하진 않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공포탐욕지수도 이십이에 극심한 두려움 상태죠. 자, 전날에는 십오에서 그리고 일주일 전엔 십일이었는데 공포가 조금씩 풀리긴 하지만 여전히 두려운 상태가 유지되고 있다는 거. 자, 그런데 그럼에도 미국 선물지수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 십이월에 미국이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금리를 인하한다 이쪽으로 팔십사 점 칠 퍼센트까지 쏠려 있는데 거의 금리 인하가 확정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죠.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금리를 내린다는 것 자체가 돈을 풀겠다는 뜻이겠죠. 자, 은행에 넣어봤자 이자 자체가 낮아지기 때문에 돈이 주식시장이나 암호화폐로 흘러들어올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 선물지수도 전부 빨간색이었다가 조금씩 조정에 들어가면서 엑스알피도 이 영향을 지금 다시 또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 흐름을 보더라도 오일선과 이십일선 위로 올라탄 상태고요. 자, 그렇다는 건 단기 추세 자체가 상승 쪽으로 돌아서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지금 위치 같은 경우는 삼천삼백십육 원입니다. 자, 그 위로 삼천오백십구 원이 있어요. 여기를 넘겨야 이 다음이 삼천육백사십오 원 여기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오늘 만약에 강하게 올라줘야 삼천오백 원대 초반까지는 충분히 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죠? 바로 거래량이에요. 자, 이게 지금 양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많은 사람들이 관망을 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왜냐? 다들 지금 똑같은 생각을 할 거예요. 자, 올라도 믿기 힘들다. 또 다시 올라더라도 빠질 거다. 이런 심리가 지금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럴 때 또 누가 들어와요? 누구냐? 바로 큰 손이죠. 고래들이나 기관들을 얘기를 합니다. 지금 바이낸스 거래 지표를 보게 되면 엑스알피의 보유량이 최근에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자, 뭘로 보냐면 이 보라색 선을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는 건 거래소에서 남아있는 물량 자체가 계속 빠지고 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죠? 누군가는 거래소에서 지금 물량을 빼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개인이든 기관이든 물량이 줄면 줄수록 나중에 수요가 들어오면서 공급이 딸려서 가격이 올라가는 구조가 만들어지죠. 이걸 공급 쇼크라고 하는데 이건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게다가 지금 엑스알피는 해외 거래소에서 이 점 이삼 달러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업비트 원화 기준으로는 비슷해요. 자, 근데 달러 기준으로 보더라도 지금 일주일 새 사 점 팔구 퍼센트 오른 상태로 볼 수가 있는데 생각보다 좀 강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시장 분위기는 또 어떻죠? 아직은 풀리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뉴스만 보더라도 불안한 부분도 많죠. 자, 그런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 기술적으로 바닥을 다지고 있고 on-chain에서는 물량 자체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선 금리인하 가능성까지, 자, 돈이 풀리는 조짐이 보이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어느 순간 번에 갑자기 터지는 거예요. 오늘은요, 위로 삼천오백십구 원 여길 뚫어주면 삼천육백 원대까지 볼 수 있는데, 물론 이게 하루 만에 다 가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방향만 유지가 되면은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예요. 자, 여러분 불안한 건 압니다. 자, 근데 이런 자리에서 흔들린다면 나중에 후회도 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기회는 항상 무서울 때 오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다? 바로 기준인 거예요. 이 기준이 없으면 공포에 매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상승장이라고 해서 다르냐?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매도해야 될 거 여기서 매도합니다. 왜? 기준이 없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 감으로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 싸우며, 자, 그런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자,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정중하게 한 번씩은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첫 번째 기사인데, 지금 엑스알피를 구매하게 되면은 팔십 일 안에 고맙다는 말을 듣게 될 거다, 이런 내용이에요. 자, 근데 이게 최근 흐름을 보면은 이렇게 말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첫 번째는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오랜 소송이 끝났다는 거죠. 자, 에스이씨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데 엑스알피가 증권이냐 아니냐 이거를 두고 몇 년을 싸웠습니다. 자, 근데 올해 팔월에 판결이 났죠. 자, 엑스알피는 일반 판매 기준으로는 증권이 아니라는 거죠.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 기관들은 이 소송 때문에 엑스알피에 접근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규제 리스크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까봐 피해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해결이 되니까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죠? 이티에프가 줄줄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죠. 자, 이티에프라는 건 쉽게 말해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인데 코인을 직접 살 수도 있고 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 가격에 따라 움직이는 상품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이게 미국 시장에서 가능해졌다는 것 자체가 이제 기관들이 엑스알피에 들어올 수 있는 길 자체가 열렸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지금 캐나리 캐피털이 최초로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냈고요. 그 다음에 프랭클린 템플턴, 그 다음으로 그레이스케일 같은 대형 자산운용사들도 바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날 유입된 자금만 이억 사천오백만 달러가 넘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흐름이 뉴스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차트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나온다는 거. 뭐냐? 월간 차트를 보게 되면은 지금 이천십칠 년 대폭등 직전 구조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때도 엑스알피는 삼각 모양으로 수렴이 되다가 갑자기 확 올라가는 구조였어요. 자, 이걸 삼각 수렴 돌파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지금 또 이 모양이 다시 나타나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과거 여러 번 반복된 흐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분석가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자, 특히 이 알에스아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이게 뭐죠?
과열이냐 침체냐 이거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팔십 선까지 올라간 게 엑스알피 역사에서 단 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는 이천십칠 년, 그리고 지금. 그리고 지금도 이 알에스아이가 팔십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힘이 살아있다, 기세 자체가 꺾이지 않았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까지만 봐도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인데 더 확실한 근거가 뭐냐면 이제 엑스알피가 실제 어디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자, 그런데 최근에 미국 이티에프 회사 테오크리움의 씨이오가 리플은 이제 제이피모건에 도전할 준비가 되었다. 자, 경쟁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왔다라는 거죠. 자, 제이피모건이라는 건 어떤 곳이죠? 전 세계 하루에 십조 달러가 넘게 결제를 처리하는 회사입니다. 자, 미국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결제 시장에서 일 위를 먹고 있는 회사죠. 그리고 리플은 이 방향으로 체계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은행 라이선스를 확보하면 이 야심이 더욱 두드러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 이 라이선스를 받게 되면 엑스알피 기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도 직접 운영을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결제 인프라 자체가 바뀌게 되는 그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달러를 보내는 방식 자체가 바뀔 수 있는 구조로 엑스알피가 사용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기관들이 들어오지 않을 이유가 있냐? 자, 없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지금 실제 코인 흐름을 보면은 딱 팔 일 동안 사억 삼천만 개의 엑스알피가 거래소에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죠? 사람들이 엑스알피를 사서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는 건 물량 자체가 지금 사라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이걸 뭐라고 했죠? 바로 공급 감소, 공급 쇼크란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누군가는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 거래소에서는 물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자, 그러면 가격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가격 자체가 이 점 이 달러 근처라고 치면은 분석가들은 다음 목표가로 이 점 육 달러를 보고 있어요. 자, 이게 대략 삼천오백 원 초중반이 될 수 있겠죠. 자, 물론 항상 조심은 해야 됩니다. 자, 이티에프라고 무조건 다 오르는 건 아니죠. 차트가 좋다고 반드시 급등을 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근데 지금처럼 법적 이슈의 해소, 그리고 이티에프의 자금 유입과 패턴, 그리고 거래소 물량 감소, 자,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보더라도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근거가 있는 확신 쪽으로 기우고 있다라는 건 맞아요. 그래서 필요한 게 뭐다? 바로 기준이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 감으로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의 싸움이에요. 자, 그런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자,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